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진실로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에게 위로가 되게 하시고 또 진실한 권면이 되게 하셔서 말씀을 통해 힘얻고 돌아가는 귀한 시간으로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히브리서는 그 저자를 알 수 없는 책이라고 했습니다. 대신에 이 히브리서를 받은 그 수신인들의 상황이 훨씬 더 중요합니다. 예수를 믿었음에도 불구하고 고난과 핍박이 끊이지 않았던 그런 그리스도인들을 향한 서신이었습니다. 열심히 기도하고 말씀을 붙들어도 이 인생이 내가 기대한 것과는 다르게 흘러가는 그런 힘겨운 현실이 계속되는 것을 과연 어떻게 받아들여야 하느냐라는 것을 다루고 있습니다. 예수님이 메시아인 줄 알고 기독교로 개종했는데 왜 삶에 변화가 없을까? 이것을 갈등했던 히브리 크리스천들을 향한 메시지였습니다. 그리고 오늘의 각박한 현실 가운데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가는 바로 우리를 향한 메시지이기도 합니다. 그들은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 예수님이 천사보다도 못한 존재가 아닐까? 그래도 천사는 우리들에게 도움을 주는 게 많은데, 아니 예수 믿었는데 왜 우리의 삶이 이 모양이냐? 여러분, 의외로 성경을 읽어보면 이 천사의 역할이 상당합니다. 천사는 하늘에서 하나님을 경배하기도 했고 하나님의 계시를 받아서 전달해 주기도 하고요. 또 이스라엘 백성들을 위해서 친히 전쟁을 대신 수행해 주는 그런 존재이기도 했습니다. 초대교회는 천사를 이렇게 높이 보는 그런 경향이 있었어요. 그러다 보니 아니 예수 그리스도가 천사보다도 못한 존재가 아닐까라는 생각을 사람들이 하기 시작했던 것이죠. 그런 이유로 히브리서 1장은 천사와 예수님을 비교하는 내용을 매우 장황하면서도 아주 심도 있게 다루고 있습니다. 오늘날은 천사 숭배가 없죠. 또 저희들이 무슨 천사에 대해서 크게 의미를 부여하거나 그러지 않습니다. 예수님이 높을까? 천사가 높을까? 이런 고민을 오늘날 크리스찬들은 하지 않고 삽니다. 하지만 그와 같은 유사한 일은 우리에게도 수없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히브리서의 주제는 어떠한 상황에서도 예수 그리스도를 끝까지 붙잡아야 된다라고 하는 말씀인데, 과연 우리가 그렇게 진짜 살고 있는가? 자본주의 세상에서 사실은 예수님보다 돈을 더 의지하면서 살고 있진 않은가? 우리가 취직을 하고 또 전역하고 이사하며 살아갈 때 과연 내가 가장 먼저 고려하는 것이 신앙인가 아니면 신앙이 아닌가 라고 하는 점입니다.
우리에게는 때로 물질이 천사일 수가 있는 것입니다. 나의 문제를 의식하지 못하게 하고 세상적으로 희망을 주는 것이라면 무엇이든지 붙잡고 싶어 하는 게 우리들의 마음이죠. 요즘 저희 아이들이 아빠 넷플릭스 같이 좀 구매해서 보면 안 될까? 자기가 돈을 낼지는 모르겠지만 자꾸 그걸 요구해요. 저는 안 된다고 얘기했습니다. 근데 많이들 그런 것들을 여러분들도 많이 보실 텐데 그냥 하루 종일 그런 거 보고 있으면 아, 그냥 나의 영적 상태가 아무런 문제가 없구나, 그렇게 우리는 착각하면서 하루하루를 살아가고 있는 것입니다. 그냥 세상 아무 문제 없는 것 같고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해주시고 축복해 주셔서 별 어려움이 없다고 생각하고 사는데 바로 그 점이 사단이 우리를 공격하는 가장 주요한 지점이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은 우리가 매일매일 붙들어야 하는 것이 천사인지, 즉 우리가 세상에서 바라보는 그런 것들인지 아니면 예수님이어야 하는지를 다시 점검하고 깨닫도록 도와줍니다. 여러분 5절에서 8절 말씀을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하나님께서 어느 때에 천사 중 누구에게 너는 내 아들이라 오늘 내가 너를 낳았다 하셨으며 또 다시 나는 그에게 아버지가 되고 그는 내게 아들이 되리라 하셨느냐. 또 그가 맏아들을 이끌어 세상에 다시 들어오게 하실 때에 하나님의 모든 천사들은 그에게 경배할지어다 말씀하시며 또 천사들에 관하여는 그는 그의 천사들을 바람으로 그의 사역자들을 불꽃으로 삼으시느니라 하셨으되 아들에 관하여는 하나님이여 주의 보좌는 영영하며 주의 나라의 규는 공평한 규이니이다. 아멘. 오늘 내가 너를 낳았다. 너는 내 아들이라. 어디서 많이 본 문구 아닙니까? 시편 2편 7절을 인용한 말씀입니다. 저자는 구약 성경에 있는 말씀을 통해서 예수님이 천사보다도 얼마나 더 소중하고 훌륭한 존재인지를 증명하고 있는 그런 구절들이에요. 그래서 시편에서 5구절, 사무엘 하에서 한 구절, 신명기에서 한 구절을 인용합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 말씀이에요. 사실 천사들이 구약에서 했던 되게 중요한 임무 중에 하나는 하나님의 말씀 중에 율법을 전달해주는 일이었습니다. 그래서 천사와 예수님의 이렇게 비교하는 것은 율법이 말하는 작은 구원과 완벽한 예수님을 통해 주신 큰 구원을 비교하는 거예요. 제가 여기서 굳이 작다 크다고 언급한 이유는 2장 3절에 큰 구원을 등한히 여기면 그 보응을 피할 수 없다라고 하는 그 큰 큰 구원에 대한 것을 설명드리기 위해서입니다. 여러분, 천사가 전달해준 그 작은 구원, 율법을 순종하지 않아도 하나님은 우리들을 공정히 보응하시는데 완벽한 말씀인 예수님의 복음을 등한히 여기면 너희들 어떻게 살아남을 수 있겠느냐라고 질문하는 거예요.
하나님은 예수님을 맏아들이라고 호칭합니다. 5절에는 아들이라고 했는데 6절에서는 예수님을 맏아들이라고 했어요. 저는 히브리서를 읽을 때 가장 히브리서를 이해하는 핵심 단어가 이 맏아들이라고 생각해요. 그럼 우리는 뭐예요? 아들이죠. 그러니까 예수님이 맏아들이고 그 뒤를 이은 아들들이 바로 우리들입니다. 하나님은 맏아들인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통해 우리를 자녀 삼아 주셨습니다. 맏아들 예수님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됐어요. 그러니 천사와 그 세상의 것들은 우리가 바라보거나 의지해야 할 대상이 아니다. 우리는 예수님을 붙들어야 된다. 이 결론으로 이어나가는 겁니다. 14절을 보시겠습니다. 함께 읽어볼까요? 14절 말씀입니다. 시작. 모든 천사들은 섬기는 영으로서 구원받을 상속자들을 위하여 섬기라고 보내심이 아니냐. 그것들은, 천사들은 또 이 세상의 것들은 구원받을 자녀들을 섬기기 위해 보내주신 하나님의 선물이지 우리가 의지해야 할 대상은 아닌 겁니다. 물질, 내가 있는 명예, 하나님이 주신 선물이지 우리는 그것을 바라보고 의지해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7절에 천사들을 바람으로 사역자들을 불꽃으로 삼았다라는 표현이 나옵니다. 시편 104편 4절을 인용한 말씀인데요. 이거는 무슨 말이냐면 바람이나 불꽃은 제한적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천사들이 하나님의 도구이긴 하지만 그런 것들은 다 한계가 있고 제한적인데 예수님은 그렇지 않다. 완벽하시다. 한계가 없으시다. 우리는 당연히 누구를 온전히 붙잡아야 하겠습니까? 예수님을 붙들 때 우리가 진정한 하나님의 자녀라고 말할 수 있는 거예요. 자, 9절은 심지어 우리를 동류라고 표현하고 있어요. 동류. 좀 쉬운 말로 하면 동무, 또 동급, 또는 브라더, 형제라고 예수님이 우리를 인정해 주신 거예요. 덧없고 변화하기 쉬운 존재들을 의지하는 자는 하나님의 자녀가 아니다. 너희들 박해와 고난 속에 예수 믿고 여전히 힘들다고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세상을 의지하는 사람은 하나님의 자녀라고 볼 수 없어. 괴로운 현실 가운데서도 십자가 지신 그리스도를 붙드는 자들이야말로 진정한 하나님의 자녀라고 할 수 있단다. 우리를 형제라고 칭하시는 이 주님의 표현이 여러분 얼마나 감격스러운 것인지를 여러분 충분히 이해하셔야 합니다. 그러니까 구원이라는 것은, 큰 구원이라는 것은 바로 이런 신분에 대한 감격과 감사인 거예요.
우리는 맏아들인 예수님의 형제인 아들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의 소망이 있다면 그 예수님을 매일 알아가는 거예요. 그것이 기쁨입니다. 히브리서를 시작하면서 이렇게 한 장 전체를 할애해서 예수님이 어떤 분이신가를 설명하고 있는데요. 성경 어디에도 이런 곳이 없습니다. 예수님을 계속 설명하고 있어요. 왜냐하면 예수님을 아는 것이 힘든 인생 가운데서도 해답이기 때문입니다. 없어질 천사를 숭배하고 없어질 세상을 알아가는 것이 아니라 영원하신 그리스도를 아는 일이야말로 우리가 가장 최우선적으로 수행하고 따라야 할 삶이라는 것입니다. 빌립보서 3장 8절에 말씀합니다. 또한 모든 것을 해로 여김은 내 주 그리스도 예수를 아는 지식이 가장 고상하기 때문이라. 내가 그를 위하여 모든 것을 잃어버리고 배설물로 여김은 그리스도를 얻고, 예수님을 내가 얻었기 때문에 그 모든 것을 배설물로 여길 수 있는 것이죠. 예수님을 아는 지식이 가장 고상하기 때문에 오미크론이 이렇게 확산되는 가운데서도 여러분 이 자리에 나와 앉아 있는 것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만약 오늘 밤에 천사가 여러분을 찾아와서 여러분에게 무슨 말을 막 하는 것과 예수님이 찾아오셔서 여러분에게 뭔가 말을 해주실 때 어느 게 더 영광스러운 일이에요? 당연히 후자겠죠. 그런데 여러분, 중요한 사실 있잖아요. 예수님은 이미 우리 안에 살고 계십니다. 그게 그리스도인이라는 신분이에요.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그 자격이에요. 예수님이 우리 안에 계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히브리서 2장은 히브리서 전체를 통틀어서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 첫 번째 경고의 말씀을 주고 있습니다. 2장 1절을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우리는 들은 것에 더욱 유념함으로 우리가 흘러 떠내려가지 않도록 함이 마땅하니라. 그러므로라고 시작하는 이유는 1장에서 이렇게 설명했지 않느냐? 예수 그리스도가 너희들이 더 위대하다고 생각하는 천사보다도 얼마나 뛰어난 존재인지, 완벽한 하나님의 말씀인 것을 너희가 이제 알았다면 그러므로 다음과 같은 경고를 잘 받아들여라. 2장 1절에서 4절은 굉장히 그 문체가 아주 긴박한 언어로 되어 있습니다. 예수님이 하늘나라가 가까웠으니 빨리 어서 회개해라 라고 하셨던 말씀, 또 종말의 때에 무슨 일이 일어날지를 설명해 주신 마태복음 23장 24장의 말씀과 비슷한 그런 어조예요.
예수님이 그렇게 중요하다는 것을 이제 알았다면 들은 것에 더욱 유념함으로 흘러 떠내려가지 않도록 해라. 이게 지금 2장 1절부터 4절의 말씀입니다. 여전히 힘든 세상에서 우리가 많은 문제를 안고 있지만, 또 앞으로 박해와 핍박과 어려움이 오겠지만 들은 바를 잘 유념하도록 해라. 그러니까 이 말씀은 이미 믿은 그 그리스도인들이 들은 바를 유념하지 않고 막 이렇게 흘러 떠내려가는 인생을, 신앙생활을 하고 있다는 반증이기도 한 거예요. 자, 그럼 들은 것이 뭐예요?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입니다. 여러분 죄송합니다. 우리가 인생 살면서 아픈 일들이 많죠. 마음 아픈 일들이 많아요. 또 이렇게 어떤 관계가 깨지고 흐트러진다는 거, 또 영원히 잊어버린다는 거는 참 우리에게 큰 아픔이지만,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보다 그것이 더 큰 문제는 아닙니다. 여러분의 삶에 정말 예수 그리스도께서 가장 핵심적인 중심과 우선순위를 차지하고 계십니까? 오죽했으면 사도 바울이 예수 그리스도와 십자가에 못 박히신 것 외에는 아무것도 알지 아니하겠다는 그런 작정을 고백했을까요? 바울 자신도 세상에 살다 보니, 그 위대한 사도도 열심히 군생활 하다 보니 그가 군인은 아니었겠지만 이 복음을 등한히 여기고 자꾸 신앙생활이 그냥 흘러 떠내려가게 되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런 작정을 했고 매일 죽을 수밖에 없다는 고백을 한 거예요. 나는 매일 죽는다. 여기 흘러 떠내려간다는 단어는 파라레오라는 히브리어인데, 헬라어인데요. 배가 정박지로부터 떠내려가는 모습을 그리는 그런 단어입니다. 그러니까 뭔가를 이렇게 확실하게 딱 붙잡고 있지 않으면, 아주 단단하게 고정해 놓지 않으면 그 배가 흘러 떠내려가는 거예요. 그러므로 여러분, 히브리서의 이 수신자들은 뭔가 이 사람들이 엄청나게 큰 죄나 잘못을 저질러서 이 말씀을 듣고 있는 게 아닙니다. 완전한 말씀인 예수님을 아주 적극적으로 확실하게 붙들지 않는 소극적인 태도 때문에 이 말씀을 듣고 있는 거라고 볼 수 있어요. 여러분, 우리가 뭔가 큰 잘못을 해서 죄를 져서 이 자리에 앉아 있는 게 아닙니다. 우리도 그리스도인이라고 하면서도 그 들은 복음을 굳건히 붙잡지 않고 세상에서 너무 쉽게 이리 흘러가고 저리 치이는 그런 모습 때문에 이 히브리서의 말씀을 지금 듣고 있는 거예요. 2절 말씀입니다. 함께 읽습니다. 2절입니다. 시작. 천사들을 통하여 하신 말씀이 견고하게 되어 모든 범죄함과 순종하지 아니함이 공정한 보응을 받았거든. 그러니까 신약 성경은 크게 두 가지로 구성되어 있다고 보면 됩니다. 하나는 구약의 말씀을 이어받은 것과 또 하나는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그게 신약 성경이에요. 그러니까 구약의 말씀 또한, 율법 또한 우리에게 매우 중요합니다. 예수님도 구약의 율법을 자기들 식으로 해석하고 마음대로 막 전했던 바리새인들을 유난히도 질책하셨어요.
너희들 왜 율법을 그런 식으로 하느냐? 그렇게 적용하느냐? 구약 성경의 율법을 제대로 지키지 않아서 하나님으로부터 보응받은 이야기가 참 수두룩합니다. 그러나 1장 2절의 말씀처럼 마지막 날에 아들, 즉 율법과는 비교도 할 수 없는 예수님을 통해 주신 완벽한 이 말씀을, 이 복음을 등한히 여기면 어떻게 되겠느냐? 3절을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우리가 이같이 큰 구원을 등한히 여기면 어찌 그 보응을 피하리요? 이 구원은 처음에 주로 말씀하신 바요 들은 자들이 우리에게 확증한 바니. 아멘. 자, 3절은 그것을 큰 구원이라고 표현했습니다. 여러분, 솔직히 아니 구원에 큰 구원이 어디 있고 작은 구원이 어디 있어요? 구원은 다 큰 구원이잖아요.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이 더 완전하다는 의미에서 그것을 큰 구원이라고 표현했습니다. 그것을 등한히 여기면 어찌 그 보응을 피하겠느냐. 자, 여기서 이 등한히 여긴다고 하는 말을 조금 설명해 보면 그 분명한 예를 복음서에서 찾아볼 수 있습니다. 특별히 마태복음 22장을 보면 어떤 임금이 아들을 위해 혼인잔치를 베풀었습니다. 종들을 보내서 사람들을 청했으나 다 오기 싫어했죠. 한 사람은 밭으로 일하러 가야 된대요. 한 사람은 자기 사업을 하러 가야 된대요. 다른 복음서에서는 장가가고 시집 가야 된대요. 그래서 바빠서 못 온다 그랬습니다. 임금은 노해서 초청을 등한히 여긴 그들을 죽이고 동네를 불살라 버렸습니다. 등한히 여긴다는 것은 이런 뜻이에요. 등한히 여긴다는 것은 뭔가 내가 드러내놓고 막 대놓고 예수님을 거부하는 게 아닙니다. 중요함은 인정하면서도 다 나름대로 사정이 있어서 충실하지 못하다는 것을 의미하는 거예요. 코로나가 길어지면서 성도님들과 만날 수 있는 기회가 많이 줄어들었어요. 그래서 온라인으로라도 보면서 만나서 얘기하고 심방하고 상담하다 보면, 아, 왜 코로나 기간에 신앙이 더 나태해졌나요? 우리가 그것을 이야기하다 보면 다 나름의 이유와 핑계가 있어요. 핑계가 없는 분은 없습니다. 다 이유가 있습니다. 그런데 그것이 바로 등한히 여기는 모습입니다. 제가 성경을 읽을 때마다 가장 많이 느끼는 것은 성경은 심판을 이야기하는 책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심판하시는 분임을 알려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히브리서가 심판에 대한 말씀이 가장 많이 나오는 책이에요.
히브리서 저자는 그 하나님의 심판을 너무도 분명히 알았기에 너희들이 이 복음을 등한히 여기면 어떻게 그 보응을 피할 수 있겠느냐라고 지금 호소하고 경고하고 있는 거예요. 비록 그 히브리서의 수신자들이 핍박과 박해를 받아야 되는 안타까운 상황에 놓여 있음에도 불구하고 너희들 복음을 등한히 여기면 하나님의 보응을 피할 방법이 없다라는 경고를 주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는 다른 일들에 빠져서 복음의 말씀을 등한시할 위험, 세상의 많은 일들과 바쁜 일과 염려와 걱정으로 내가 복음을 늘 생각하지 못할 그런 상황에 처할 수 있다고 하는 것을 경계해야 합니다. 사단은 우리를 늘 헷갈리게 만들어요. 내가 지금 신앙생활 잘하고 있다고. 나에게 일시적인 안도감이나 평안을 주는 것에 빠져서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 만날 준비를 하지 않고 산다면 여러분이 지금 하고 있는 모든 것은 하나님을 만나는 장애물이 되고 말 것입니다. 우리를 창조하신 하나님께서 자신의 맏아들을 우리에게 보내서 말씀하셨다면 우리는 그분의 말씀을 유념하여 듣고 어떠한 상황에도 등한히 여기면 안 됩니다. 그러니까 기독교는 단순히 더 행복하고 더 잘 살라고 권고하는 종교가 아닙니다. 아니요, 그런 종교라면 세상 모든 곳에 널려 있습니다. 우리에게는 오직 큰 구원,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그 복음이 우리 삶의 최고 우선순위가 되어야 하는 거예요. 혹여나 이 땅에 전쟁이 나서 무슨 원자탄이 터진다고 해도 너무 나갔나요? 내 인생의 마지막을 우리가 맞이한다고 해도 이 큰 구원을 더 크게 볼 수 있는 믿음이 여러분 안에 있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예수님이 굳이 고난 받으셔야 했던 이유는 바로 이 구원을 위해서였어요. 자, 이 정도 되면 여러분 이 구원이 얼마나 큰지 좀 직감하시겠습니까? 큰 구원, 정말로 큰 구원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정말 그 영원한 하나님 나라를 고대하고 계십니까? 그동안 너무 다른 것에 신경 쓰다가 등한히 여기시는 않으셨는지요? 히브리서의 모든 초점은 예수 그리스도에게 있습니다. 귀한 말씀이 그냥 흘러가게 내버려 두지 마시고 항상 들은 것을 유념하십시오. 우리가 지휘관의 말을 잘 받아 적고 유념하듯이 그것 100배 1000배로 예수님의 말씀을 유념하십시오. 올해 새해 할 일도 많고 맡은 것도 있고 뭐 많은 것이 있다고 해도 우리가 예수님을 놓치면서까지 할 일은 없는 것입니다.
우리가 믿는 예수 그리스도는 천사를 통해 주신 것이 아니고 하나님의 아들이 직접 사람이 되셔서 인간의 몸을 입으신 사건이에요. 이제 히브리서 2장 이후의 말씀을 보면 이런 표현이 나옵니다. 예수님이 천사보다 조금 못한 존재가 되셨대요. 그럼 천사보다 조금 못하다는 게 무슨 뜻인지 아시겠습니까? 죽는다는 거예요. 죽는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인간이 됐다는 거는 죽음을 언젠가는 맞이해야 된다는 건데, 그러지 않아도 되시는 예수님이 그런 존재로 약간 내려오셨어요. 왜 내려오셨을까요? 죽음을 맞이해야 될 우리를 위로하시기 위해서입니다. 그래서 우리의 몸을 그대로 입으신 거예요. 그러니까 얼마나 그 구원이 큰 구원입니까? 여러분, 흘러 떠내려가지 않도록 오늘도 다시 한번 유념하는 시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마지막 4절을 읽습니다. 시작. 하나님도 표적들과 기사들과 여러 가지 능력과 및 자기의 뜻을 따라 성령이 나누어 주신 것으로서 그들과 함께 증언하셨느니라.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구원받았다고 하는 이 큰 구원을 신뢰할 수 있는 마지막 또 한 가지 이유는 하나님이 그것을 직접 증언하셨다는 거예요. 많은 믿음의 선배들이 있고 역사가 있지만 무엇보다 하나님이 직접 증언하셨다는 게 가장 큽니다. 어떻게 보면 여러분, 우리가 구원받는 이 모든 일은 성령이 하시는 일이죠. 우리의 힘으로는 되지 않습니다. 미련해 보이는 십자가를 어떻게 우리가 받아들일 수 있습니까? 그 성령님께서 주관하셨던 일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복을 받고 예수님을 알게 됐고 우리의 신분이 완전히 바뀐 거죠. 예수님이 우리를 택하신 것입니다. 우리는 매일 예수 믿고 뭔가 얻어보려고 잘 돼보려고 그렇게 발버둥 치는 어리석은 자녀들이지만, 여러분, 구원이라고 하는 것은 그 자체로 감히 그 무엇도 비교할 수 없는 크나큰 영광인 것입니다. 오늘 히브리서 2장 1절에 4절은 진짜 히브리서의 핵심 메시지예요. 저희들은 히브리서 하면은 그 히브리서 11장 믿음장만 많이 알고 있지만 사실 히브리서의 백미는 2장 1절에서 4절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2장이라고 저는 봅니다. 저자는 이 말을 하고 싶어서 1장 전체를 통해 예수님과 천사를 비교했고 이후로도 아주 지루한 신학적인 설명을 이어갑니다. 여러분, 말씀을 마무리하겠습니다. 여러분들도 히브리서 저자처럼 큰 구원의 복음에 대하여 이 정도로 긴박하게 생각하며 살고 계십니까?
구원의 너무도 크고 높음에 대하여 늘 감동하고 계십니까? 완전한 하나님의 말씀인 예수님이 내 안에 계시다는 사실만으로도 만족하고 행복함을 느끼십니까? 아니면 각종 세상의 일이나 교회의 일 때문에 바빠서 여러 핑계를 대며 등한히 하고 계십니까? 우리가 유념해야 할 것은 다른 데 있지 않습니다. 이미 다 들은 것입니다. 어디 신천지 같은 데 가야만 들을 수 있는 그런 것이 아닙니다. 이미 다 들은 것입니다. 오늘 말씀의 이야기처럼 들은 복음, 그 들은 바. 그래서 여러분, 복음 앞에는 절대 핑계가 있을 수 없어요. 저는 사람이고 목회자니까 많은 분들의 이야기를 들으며 이해하고 공감되지만, 그러나 진짜 드리고 싶은 말씀은 이 큰 구원 앞에 핑계가 있을 수 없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히브리서 저자는 제일 먼저 경고로 이 이야기를 시작하고 있는 거예요. 그 히브리서 수신자들이 너무 힘들게 살고 있지만 일단 들어야 할 중요한 말씀이기 때문입니다. 오늘 다시 유념하여 복음을 바쁘다고 등한히 여기지 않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우리 함께 같이 찬양하겠습니다.